안녕하세요, 누누집사입니다. 다음 달 십일월 십팔일이면 포켓몬스터 신작인 스칼렛 바이올렛이 출시되는데요. 게임이 출시되기 전 어떤 포켓몬이 가장 좋은 평점을 받았을지 순위를 매겨보았습니다. 순위를 책정한 기준은 루비 사파이어부터 최근에 나온 레전드 아르세우스까지의 메타크리틱 평론가 점수와 유저 평가 점수 곱하기 십을 합하여 평균을 매겼는데요. 오픈크리틱도 같이 적용하여 순위를 세분화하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오픈크리틱에는 닌텐도 쓰리디에스 이전의 게임들은 안 나와 있어 메타크리틱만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포켓몬 유나이트 같은 포켓몬 아이피만 활용한 다른 게임들은 영상에서 제외하였습니다. 설명이 길었군요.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샤이닝 펄과 소드실드가 평균 육십삼 점으로 공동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혹시 이 게임 밑에 다른 게임이 있냐고요? 다행히도 이 게임들 밑에는 아무도 없어 꼴찌라고 보시면 됩니다. 브릴리언트는 사 세대 리메이크 작품으로 쓰리디에스 이후로 나온 다른 리메이크 게임들은 그래도 디자인은 이쁘게 잘 만들어 놓고는 브릴리언트의 캐릭터들을 이등신 굳건이로 만들어 놓아 엄청난 혹평을 받았던 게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고 여러 연출도 리메이크 전과 비슷하고 각종 버그가 있는 게임을 육만 사천팔백 원이라는 풀 프라이스 가격으로 팔아먹고 있으니 최고의 혹평을 받을 수밖에 없겠군요. 개인적으로 소드실드가 굳건이랑 동급 취급을 받는다는 게 굉장히 아쉬운데요. 그럼에도 소드실드가 이 정도로 혹평을 받은 데에는 확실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먼저 이전작부터 쌓고 있던 포켓몬들의 대부분이 초반에는 출연하지 않았다는 점인데 이건 디엘씨가 나오면서 어느 정도 해결이 되었습니다만 구리다 못해 의문점이 들게 만드는 스토리와 전개 방식으로 많은 혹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새로 도입한 와일드 에어리어라는 괜찮은 점도 있고 적어도 이전작보다는 퀄리티가 낮아지지 않았으니 개인적으로 브릴리언트보다는 선녀라고 생각합니다. 렛츠고 피카츄와 이브이가 평균 칠십일 점으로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앞서 말한 브릴리언트 다음으로 욕을 많이 먹은 일 세대의 리메이크의 리메이크작으로 너무나 적은 백오십일 마리 포켓몬, 페어리 타입은 존재하지만 특성이나 지인 도구는 없어 밋밋한 전투와 부족한 컨텐츠, 그리고 메인 포켓몬이 이브이와 피카츄의 성능이 너무나 사기적이라 난이도가 너무 쉽다는 점으로 혹평을 받은 게임입니다. 하지만 이전 쓰리디에스 작품들보다는 확실히 발전한 퀄리티, 피하고 싶을 때 피하고 잡고 싶을 때 잡을 수 있는 야생 포켓몬, 귀여운 피카츄와 이브이와 교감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육만 사천팔백 원이라는 풀 프라이스 가격치고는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 오메가 루비 알파 사파이어가 평균 칠십구 점으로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나름 선방했다고 할 수 있는 삼 세대 리메이크작으로 도트에서 쓰리디 그래픽으로 높아진 퀄리티의 삼 세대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기존 삼 세대 게임에 추가된 에피소드 델타까지 즐길 수 있는 등 추가된 요소가 많아 잘 만들어진 리메이크 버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사파이어 루비를 즐긴 사람이 손에 꼽아 괜찮은 평가를 받았지만 루비 사파이어가 전성기였던 북미 쪽에서는 약간의 쓴소리를 듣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블랙 화이트 투가 평균 팔십 점으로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블랙 화이트의 후속작으로 이전에 나온 포켓몬 게임들의 후속작들과 달리 이 년 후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주인공도 달라지고 전개 방식도 블랙 화이트랑은 다른 점이 많아 후속작이 아닌 아예 다른 게임을 하고 있다고 느낄 정도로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이전 블랙 화이트를 플레이했다면 공감할 만한 요소들이 많아 역대 최고의 후속작이라는 평가를 받은 게임입니다. 하지만 이전 블랙 화이트 버전이 너무 완벽해서 약간의 쓴소리를 들은 게임이기도 합니다. 울트라 썬문이 평균 팔십 점 오 점으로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블랙 화이트 투가 최고의 평가를 받은 후속작이라면 울트라 썬문은 최악의 평가를 받은 후속작으로 유명합니다. 가장 주된 이유로는 이전작인 썬문과 큰 차이점이 없다는 것입니다. 썬문과 비슷한 전개에 난이도를 높이고 간단한 몇 가지 컨텐츠만 추가시켜 유저들은 분명 후속작을 샀는데 디엘씨를 산 듯한 느낌을 들게 만들었으니 이전에 썬문을 플레이했던 유저들에게는 최악의 포켓몬 시리즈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썬문을 플레이하지 않았던 유저들 입장에서는 새로운 시리즈에 컨텐츠가 꽤 있으니 썬문 플레이 유무에 따라 평이 극명하게 갈릴 수밖에 없는 게임인 것 같네요. 썬문과 엑스와이가 평균 팔십일 점 오 점으로 공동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먼저 엑스와이는 포켓몬 시리즈 중에서 새로운 시도를 가장 많이 한 게임입니다. 도트 그래픽에서 쓰리디 그래픽으로 전환하였고 배틀에 변화를 주기 위하여 페어리 타입 추가와 메가 진화가 추가되었으며 이전작에서는 전혀 없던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이 추가되는 등 굉장히 많은 변화를 주어 포켓몬 게임 최초로 고티를 받기도 한 게임입니다. 하지만 그 변화가 좋지만은 않았는데요. 포켓몬 최초 쓰리디 게임이다 보니 카메라 시점 변화가 좋지 못했고 온라인 배틀 밸런스가 곱창이 나버렸다는 단점이 존재했던 게임입니다. 썬문은 하와이를 모티브로 한 알로라 지방이 배경인 칠 세대 포켓몬 게임입니다. 기존 체육관을 클리어하는 방식 대신에 알로라 지방의 각 섬의 주인의 시련을 클리어하여 리그에 도전하는 방식을 사용하였고 새로운 전투 시스템인 제트 기술을 도입한 게임이기도 합니다. 이같이 여러가지 시도를 했지만 호평이 꽤나 많은 게임으로 불립니다. 먼저 건너뛸 수 없는 컷신이 너무 많아 틈만 나면 컷신을 보게 만들고 주인공이 아닌 릴리의 위주로 진행하는 스토리라인, 근데 그마저도 스토리가 구렸고 이름부터 이상한 울트라 비스트들은 준전설 포켓몬임에도 이해하기 힘든 기괴한 디자인을 하고 있는 등 혹평을 받기 충분했던 게임입니다. 레전드 아르세우스와 블랙 화이트 그리고 에메랄드가 평균 팔십이 점 오 점으로 공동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혹평보다는 호평이 많은 게임입니다. 먼저 레전드 아르세우스는 소드실드에 이어 브릴리언트까지 떡락에 떡락을 이어가던 포켓몬 시리즈의 한 줄기의 빛과 같은 게임입니다.
기존의 포켓몬 시리즈와 오픈 월드라는 장르가 합쳐진 게임으로 기존의 포켓몬 장르와는 아예 차별화되는 새로운 시도로 가득합니다. 먼저 야생 포켓몬 배틀 시 화면 전환이 사라지고 바로 전투를 하거나 몰래 몬스터볼 던져 포켓몬을 포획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이전 시리즈에서 항상 무적이었던 트레이너는 낙뎀이 생기고 포켓몬이 트레이너를 공격하는 등 필드에서 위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몬스터볼을 이용한 왕이라고 불리는 포켓몬들과의 전투, 괜찮은 스토리라인으로 많은 호평을 받았지만 현대게임치고는 그래픽이 후지다는 약간의 혹평을 받은 게임이기도 합니다. 블랙 화이트는 최고의 작품성을 가진 포켓몬 게임이라고 불리는 게임으로 포켓몬과 인간에 대한 철학적인 내용을 다룬 최고의 스토리와 적절한 난이도, 지금 들어도 신나는 비지엠 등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항상 밝은 분위기였던 포켓몬 스토리가 어두워진다는 약간의 호불호가 갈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던 게임입니다. 에메랄드는 삼 세대 버전인 루비 사파이어의 후속작으로 루비 사파이어 버전과 흡사한 점이 많았지만 두 버전의 각 메인 빌런인 마그마단과 아쿠아단이 동시에 등장하여 스토리가 약간 달라졌으며 고인물들을 위한 추가 컨텐츠인 배틀 프론티어가 추가되는 등 좋은 점이 많았지만 당시 지비에이 포켓몬 게임들은 한글 번역본이 정식 출시되지 않았다는 단점을 가진 게임입니다. 파이어레드 리프그린과 루비 사파이어, 그리고 펄기아 디아루가가 평균 팔십삼 점 오 점으로 공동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파이어레드 리프그린은 현재 포켓몬 시리즈 중 가장 많은 인기를 가지고 있고 가장 많이 팔리기도 한 게임인 일 세대 레드 그린 버전의 리메이크이자 포켓몬스터 첫 리메이크작으로 단순히 리메이크한 것을 넘어 이전에 출시했던 루비 사파이어의 기능들을 추가시켜 많은 호평을 받은 게임입니다. 루비 사파이어는 우리나라에서는 빅히트를 친 이 세대와 사 세대 사이에 낀 애매모호한 게임이었지만 외국, 특히 북미 쪽에서는 엄청난 인기를 자랑했던 시리즈입니다. 현재 배틀을 위해 포켓몬 노가다를 강요하게 만든 성격이라는 시스템과 특성 시스템이 생기고 더블 배틀이라는 시스템 등이 추가되었지만 앞서 말했듯이 지비에이 게임들은 전부 한글화가 되어 있지 않는다는 단점을 가졌습니다. 마지막 펄기아 디아루가는 닌텐도 디에스로 넘어오면서 국내 포켓몬의 최고 전성기를 불러온 게임으로 지금도 포켓몬에 환장하는 아이들처럼 펄기아 디아루가 출시 당시 아이들도 포켓몬스터에 환장하였었는데요. 길 가다 보면 닌텐도로 포켓몬스터 하는 아이들 쉽게 볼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자랑했었습니다. 이 외에도 최초로 생긴 무선통신 시스템과 닌텐도 디에스의 또 다른 화면을 포켓워치로 활용하는 등 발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스토리상으로는 크게 발전한 것이 없어서 아쉬운 게임이었습니다. 포켓몬스터 pt 기라티나가 평균 팔십육 점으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사 세대 펄기아 디아루가의 후속작으로 오 세대 후속작처럼 완전히 달라지진 않았지만 확실히 달라진 점이 보이는 게임입니다. 먼저 각 체육관 관장과 사천왕 등 핵심 인물들의 포켓몬이 달라지고 메인 스토리인 갤럭시단의 스토리가 크게 달라지며 스토리 내에 깨어진 세계에서는 중력이 바뀌는 등 신기한 체험이 가능했습니다. 이외에도 고인물들을 위한 컨텐츠인 배틀 프론티어가 추가되는 등 이전 사 세대와는 확실히 다른 점이 많아 많은 호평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네요.
게임을 클리어한 후에 갈 수 있는 배틀 프론티어에서는.
하트골드 소울실버가 평균 팔십구 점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포켓몬계의 레전드 작품이라 할 수 있는 골드실버의 리메이크작으로 더욱 발전된 도트 그래픽과 이전 골드실버 버전의 모든 요소를 가져온과 동시에 골드실버 버전에 없던 요소들을 추가시켰는데요. 화려한 전설의 포켓몬 등장 컷신, 선두 포켓몬이 주인공을 따라다니는 시스템에 이전 세대의 전설의 포켓몬을 잡을 수 있으며 이미 명작이라고 불린 골드실버의 적절한 조미를 첨가시켜 포켓몬 최고의 리메이크를 넘어 원작인 골드실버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최고의 작품이라고 평가받을 수 있었던 것 같네요. 누누집사의 최고의 평가를 받은 포켓몬 순위는 여기까지고요. 일, 이 세대 작품을 제외하고 모든 포켓몬 시리즈를 넣어서 만들다 보니 여태까지 만든 영상 중에서 대본 쓰고 녹음하기가 워낙 힘들었던 영상이었네요. 후에 나올 스칼렛 바이올렛은 명작이길 바라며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